샬롬, 우리 유치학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될 임찬미 전도사입니다. 한 주 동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지냈나요? 우와, 무서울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니 행복한 한 주가 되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서 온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도록 해요. 그럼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둠 속에 밝은 빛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봐요. 강하신 팔을 꼭 붙잡고 주님을 따라가요. 나의 친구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요. 나의 능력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주님을 찬양해, 찬양해요. 어둠 속에 밝은 빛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봐요. 강하신 팔을 꼭 붙잡고 주님을 따라가요. 나의 친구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요. 나의 능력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주님을 찬양해, 찬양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 온몸으로 찬양 드렸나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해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예요. 그럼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성경 구절을 동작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퀴즈를 가지고 왔어요. 전도사님의 설명을 잘 듣고 나는 누구인지 맞춰보는 거예요. 나는 캄캄한 어둠 속을 환하게 빛을 내줘요. 우리 친구들, 누구인지 알겠나요? 어, 어렵다고요? 그럼 그림을 한 부분만 보여주도록 할게요. 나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정답은 짜잔! 등불이에요. 등불은 이 캄캄한 어둠 속에 있을 때 환하게 빛을 내어 주변을 밝게 해주지요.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 속에서도 캄캄한 백성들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분이 계시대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가르쳐 주실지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 우리가 배울 스가랴서 말씀은요, 성전을 만드는 이야기예요. 성전은 어떤 곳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지요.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인 성전을 만들어야 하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악한 행동을 하며 악한 길로 갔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스가랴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죄를 지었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평안할 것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듣지 않고 계속 하나님과 멀리 지냈어요. 어느 날 스가랴 선지자는 자면서 꿈을 꾸고 있었는데 천사가 와서 깨웠어요. 스가랴 선지자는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 그림을 살펴볼게요. 어? 두 개의 나무와 빛을 내는 등잔대가 있네요. 이 나무의 이름은 감람나무예요. 두 개의 감람나무와 등잔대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스가랴는 천사에게 물었어요. 환한 빛을 내는 등잔대와 두 개의 감람나무를 보았습니다. 이 환상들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천사는 대답했어요. 힘으로 되지 않고 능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성전이 건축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천사는 말했어요. 그리고 두 감람나무는 기름 부음 받은 두 지도자가 백성들과 함께 성전을 완성한다는 뜻이지요. 스가랴는 꿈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백성들이 평안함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스가랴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외쳤어요.
만군의 여호와이신 우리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길, 악한 행동에서 떠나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한다면 성전은 다시 완성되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백성들은 힘이 센 나라들에게 공격을 받고 전쟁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걱정 없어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하늘과 땅에 이슬과 산물들을 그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백성들이 그 벌을 통해 악한 길, 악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를 바라셨어요. 스가랴를 통해 우리의 마음도 죄의 마음들로 가득 차 하나님과 멀어져 캄캄하다면 우리의 마음을 빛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 환하게 밝혀야 해요. 우리의 힘으로는 죄를 씻어낼 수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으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우리의 마음을 죄의 마음들로부터 지켜내야 해요. 어렵고 힘들 때, 무서울 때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영원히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한 마음으로 용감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어요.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미취학 친구들 모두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을 빛으로 비춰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손나팔을 하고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 저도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래요.
우와, 잘했어요. 우리 미취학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생활하는 믿음의 어린이들 되길 소망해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죄의 마음들이 찾아올 때마다 영원히 나와 함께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믿음을 지켜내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했어요. 이제 우리의 마음을 담아 고백하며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